와, 진짜 크다. 실제로 보니까. 여러분, 이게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
My, my leg. <laughs> Yeah, shaky.
Sit down.
Are you okay?
Yeah, I'm still alive. Good.
저 왕의 무덤까지 갈 수 있겠어요? 어떻게 갈 수 있겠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쩡꾸월드입니다. 저희 오늘은 드디어 페트라 갑니다.
페트라에 가려고 나왔고 지금 아침 아홉 시 정도 됐어요. 여기 날씨가 지금 시원해요.
음.
바람이 시원해.
맞아, 맞아.
햇빛은 뜨겁고 바람은 시원하고 뭔지 모르겠어. 와, 밤 되니까 춥더라고요.
오.
감기 걸렸어요. <laughs>
조금? 아, 너무 추웠어, 뭔가. 몇 개월 만에 추운 느낌 받으니까 싫다.
어, 저녁에 저희 바람막이 입고 후드티 입고 이렇게 나갔어요.
어. 일단 페트라 가는 길입니다. 상점들이 많아요. 레스토랑도 많고 아무래도.
근데 다 어마무, 어마무, 어마무시합니다.
와, 진짜 비싸다. 어. 페트라 주변에 있는 식당들은 가격이 진짜 비싸요. 한 끼 혼자 뭐 하나 음식 시키면 거의 이만 원 정도?
음.
와, 아, 미쳤다, 미쳤다. 저희가 항상 고민인 게 음식이 피자, 햄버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희 지금 라면 먹고 있어요. 차라리 국물 있는 게 없어. 국물 있어봤자 약간 스프? <laughs> 스프.
조그마한 스프.
어, 그것도 한 육천 원 하잖아.
그래서 맞지? 어. 비싸지.
오, 입구다. 여러분, 페트라 진짜 크거든요.
아, 후덜덜한
오늘 진짜
티켓, 티켓 진짜 개비싸요, 티켓.
티켓도 후덜덜 하거든요.
티켓 하나에
얼, 얼만 줄 아세요? 십만 원입니다.
한 장당, 한 명당 십만 원.
진짜 미쳤어요. 그럴 만도 해. 오, 여러분 여기 오시면 한국어로 되어 있는 지도가 있어요.
우와, 잘 돼 있다. 어. 아, 너무 반가운데?
어, 와. 근데 어, <laughs> 맞네.
현대, 현대 자동차에서 하는. 제가 또 현대 자동차 또 제가 경력직이기 때문에 일 년 일했습니다.
또, 또, 또 난리 났다.
<laughs>
아이고, 매.
와, 근데 장난 아닌데?
이게 한 몇 시간 걸릴란가?
이게 요, 이게 우린데.
에이, <clears throat> 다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
<coughs> 모르겠는데?
오늘?
일단 가보자. 일단 페트라는 나바테아인이 기원전 칠 세기 정도에 만들었고, 여기가 도시였어.
오.
최소 오만 명 이상이 살았고, 바위를 저렇게 파가지고 도시를 만든 거거든. 다 깎아가지고.
아, 집 같은, 집 느낌인 건가?
어, 저거를 이렇게 다 깎은 거지. 저거 봐봐.
아.
기원전 칠 세기에.
에이. 근데 어떻게 저게 깎이지?
그때 어떻게 저거를 올라가가지고 깎았는지도 아직 안 밝혀졌고.
아.
근데 저기 보면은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
그러니까 저런 것도 다 만든 거지. 칠 대 불가사의가 계속 바뀌었는데 이천칠 년에 그 스위스에서 칠 년 동안 세계의 사람들을 설문조사를 했어요.
어. 어.
뭐 치, 제일 경이로운 게 뭐냐 해서 top seven이 요즘 말하는 세계 칠 대 불가사의거든요. 그 중에 이제 페트라가 들어왔다 이 말이죠. 피라미드도 이제는 그 인기가 식어가지고 밀렸어 다시.
아, 진짜?
어. <laughs> 불가사의에서 밀린 지 좀 됐고 앙코르와트도 밀렸고.
이씨, 뭐야.
<laughs>
니 지금 나한테 다 칠 대 불가사의라 하고 나 다 데리고 가놓고서는 이제 와서 다 밀렸다고 해놓네.
그, 아, 낚였다.
진짜 낚였다. 여긴 진짜가 혹시?
여기는 이제 진짜 new 칠 대 불가사의.
<laughs>
<laughs>
와, 여기가 진정한 입구인가?
이제 들어가는 길이지.
어, 여기가 그거잖아. 로마 병사.
어.
<laughs>
<laughs>
로마 병사이십니다.
일로 지나가래.
아, 일로 지나가라고?
<laughs> Thank you. <laughs>
Thank you.
Thank you.
어.
오, 오, 이게 수로야.
아, 여러분 여기가 사막지대잖아요. 그래서 물을 어떻게 했냐 이런 문제가 진짜 많았었는데 여기 보면 이게 수로래요. 어.
비가 한 번 이렇게 내리면은 그 바위에 있는 물들이 흘러내릴 거잖아. 그 모든 물들이 이렇게 이 바위 테두리에 이런 식으로 해놔가지고 물이 그 마을에 있는 댐으로 모일 수 있게 해놨대요.
어, 맞아.
어, 이게 대단한 거지. 이게 이천 년 전에 한 사람들이니까.
어. 그러니까 이 지형을 다 파악하고 했었던 거잖아.
그치, 완전 더 아래로 이렇게 가게 되어 있네.
어.
어, 물이 흐르게.
내려가게 되어 있구나. 여기 말고 저 안쪽에 가면 마을이 많다고 하네요. 응. 진짜 편해 보이지 않아요, 저 사람. 이게, 이게 진정한 침대 아닌가 싶다.
명당이야. 명당이다, 명당.
어, 명당이네, 진짜. 여러분, 저기 위에 바위가 쪼개졌나 봐요. 약간 쪼개질랑 말랑.
어, 다 쪼개졌어 밑에까지.
그물을 쳐놨어.
저기 저기 와이어 보이나?
와이어가 잘 안 보이나? 음.
만약에 이거 지나가다가
떨어지면 그냥 사망.
<laughs> 뛰어갔어. <laughs> 더 가야 돼. 살았다.
무서운 거.
와, 진짜 크다. 실제로 보니까. 이게 마, 왕의 무덤.
Do you wanna go up? Up there. It's five minutes walk.
You're, we are, we are second day, second day.
Later.
Please.
옆에 박힌 게 저거 동상들 부수려고 다른 <laughs> 다른 민족이 와가지고 저거 곰 파놓은 거래.
어. 어디, 어디?
저기 저기 저기.
올라갈 수 있을까?
저 그냥 올라가라던데. 가이드들이 이렇게 하고 있어.
This one, another one.
아, 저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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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igh one. Have a good day.
저때 저거 지금 애들 가이드 저거 올라가냐고 하고 있잖아.
Thank you. 어.
근데 저게 쟤네들 가이드들이 아예 뭐 지네들이 할 권리 같은 게 없대. 아예 허가 같은 것도 없고 나라에서. 근데 이제 저 쟤네들이 어, 돈 벌려고 하는 거래.
돈 벌려고 하는 거지.
경찰들한테도 말하면은 경찰들은 위험하니까 그냥 올라가지 말라고만 말하고 끝이래.
아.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뭔가 있겠지, 뒷돈이.
그냥 무시해야겠다. 저희 한번 올라가 보려고요.
저쪽에 사람 많이 안 가는 것 같은데.
아!
지연님도 그런 게 한쪽은 너무 빡세서 못 가고 그분은 이쪽에서 찍었던데.
어. 아, 저기 spot으로 한번 가봐야겠어요. 절로 올라가면 되나 보다.
모르는 척하고 가야겠다 근데.
그래.
영어 못하는 척하고.
응, 응, 응. 뭐라는지 모르겠어. 잠시만.
손잡아, 손잡아.
어, 씨. 상당히, 잠깐만. 상당히 위험한데?
아니 이게 왜 계단이야?
아, 한 발자국만 미끄러지면 다 죽는다. 아씨, 여러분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
<laughs> 아니 여기 무슨 그 진짜 모험인데?
어,
그러니까 뭐 막는 애들도 없네 여기는.
물로 올라간 느낌인데?
그니까 그니까 <laughs> 재밌는데?
어, 도둑질한 것 같아.
오씨, 어 무서워.
공항이긴 한데. 왜? 어, 잠시만, 너무 어렵다. 여기밖에 없어?
어 들어.
와, 씨, 무서워.
손 잡아 그래. 오씨 뭐야 여기.
여기 사람 없다.
오 아무도 없다.
빨리 찍고 가자.
그니까
여러분, 여기서 빨리 찍고 가.
해냈습니다 저희가.
빨리 찍고 가야 될 것 같아요. 해냈어요. 와.
가자.
오, 오, 오. 근데 여기 다 이런 걸로 안 쓰러지게 해놓은 게 뭔가 좀 불안한데 튼튼하다.
튼튼해. 아이씨.
<laughs>
아이씨. 다리가 짧아가지고. 아.
아, 여러분, 저희는 공짜로 잘 찍었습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쟤네가 뭐 아무런 그 권한도 없고 의무도 없기 때문에 절대로 돈 주실 필요 없고요. 예.
맞아요.
만약에 경비가 있다고 해도 그냥 뚫고 무시하고 가면 되는 것 같아요.
우와, 자기야.
어?
봐봐.
뭐?
이제 나타났다. 자기 올라가자고.
그러니까 올라가다 나타났다. 바본가? <laughs> 올라갔다 올라갔다 내려오는 길인데.
우리 올라갔다 왔는데? 우리 못 봤나 봐. 이렇게 잘하면 돼요. 이게 없을 때 막 올라가면 돼. 우리 못 봤나 보다, 아예.
어, 어. 그 알카즈네의 오른쪽은 뭐가 없어요. 근데 이 알카즈네의 왼쪽 편에는 뭐가 많아요, 여기. 그리고 저기 뒤에 화장실도 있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올라가려는 건지 화장실 가려는 건지 좀 헷갈려가지고 그런 것 같아.
<laughs> 아, 와, 대박이다.
아, 아무튼 잘 찍었네.
응.
이만 원이면 맞지? 우리 밥값인데, 씨.
오, 한 사람에 이만 원이면 너무 심했다.
우리 한 끼 식사인데, 씨.
음.
이쪽이 계단으로 다 되어 있고 안전하게 잘 해놨네. 맞지?
음.
저기는 길이 너무 험해서 절로 안 가나 보다.
<laughs> 저기 진짜 길이 험했어.
돈 받는 애들이. 그러니까 돈 받는 애들이 그래서 안 가나 보다.
음.
사실 돈 받고 저길로 가려면 맞지?
아, 그것도 그렇겠다.
그래서 다 오른쪽으로 몰렸나 봐.
이제 또, 딴 데 한번 가봅시다. 진짜 예쁘다.
How much is one car? One car?
Uh, dollars and dinar.
Dinar.
thirty dinar.
Thirty?
Yeah.
Thirty?
thirty.
Thirty?
thirty, yeah.
Three zero.
three zero, yeah. This this la piece.
Sorry. I'm full. <laughs> I'm <laughs> yeah, very good.
The nice for whiskey, for the beer.
<laughs> I'm, I'm full, poor tourist.
How much? How much? How much?
아, nothing.
No, nothing, nothing.
How much?
저거 딱 우리, 이거 딱 술잔으로 하면 되겠네, 자기.
<laughs> Thank you. 어? 어, 진짜. 아니, 근데 너무 비싸.
아?
육만 원 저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어.
저거 솔직히 쿠팡에 무조건 있다.
근데 자기가 쿠팡이 저거보다 더 예쁜 거 더 많아.
그래, 쿠팡에 무조건 더 많은 거 더 많다.
어. 어?
어?
<laughs> 우리 나 때문에 말이 이상하게 되네.
<laughs> 더 이쁜 거 더 많다고. 더 많은 거.
<laughs> 더 많은 거 더 많아.
이씨.
아!
내가 니 때문에 지금 전염됐다, 지금 이게.
어쩔 수 없다.
어, 또 있다.
뭐 많이 파네. 아니, 가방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근데 이게 요르단 최고가겠지, 여기 파는 게. 맞지?
아, 어.
<laughs> 페트라 중심에 파는데 최고가지.
최고가다, 최고가.
페트라라는 뜻이 그 나바테아인들이 쓸 때 그냥 바위라는 뜻이에요. 무슨 막 이름을 지어놓은 게 아니고 그냥 바위에 살았다 이런 뜻인가?
음, 그런 것 같아.
<laughs> 그냥 바위 그 자체. 이 사람들은 봐봐, 미쳤어 이거.
<laughs> 아, 이게 다 집이었네.
아니, 우와.
아, 저기 꼭대기 올라가야 돼요. 지금 땅이 여긴데 지금.
여기가 희생의 제단이라는 곳인데 제사를 지내는 곳이라네요. 그 위치가 요쯤? 요쯤?
어, 맞아. 아, 그 위에.
<laughs> 어, 올라가 보겠습니다. <laughs> 저기, 저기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못 가시고 어, 젊은이들 가고 있어.
저희들만 갈 수 있습니다. 와, 종교의식하러 가는 길 진짜 지린다.
이것도 하늘과 가장 가깝기 위해 그런 거 아니야?
그래, 제일 높은 데 했겠지. 생각보다 멀고 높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와,
와, 뉴 세계 칠 대 불가사의 페트라.
존나
오, 와, 진짜 크다.
어? 입장료 십만 원 할만하다 갑자기.
<laughs> 뭐라고?
너무 크다.
입장이 십만 원 할만해?
십만 원 너무 크다. 십만 원 할만해. 장난 아니에요. 어마무시합니다. 사람들이 개미처럼 보여.
아, 진짜 높아요. 진짜. 와. 아니, 이거 너무 소름 돋아서 가까이 못 가겠는데.
<laughs> 내가 잡아줄게.
<laughs>
안정감으로.
안녕가면 같이 떨어지면 어떡해. 밑에서는 와, 높다 이 생각만 했는데, 어, 소름 끼쳐.
팔을 왜 못 벌려? 왜 낭떠러지 아닌 남편 지금 무서워서 <laughs> 이러고, 이러고 있어.
낭 떨어져, 낭 떨어지. 그 떨어지면 꿀이어서 굴러가 어차피. 아씨, 여기 무서운데?
아니, 이거 지금 안 떨어진다고.
아니, 꿀이 떨어지, 떨어질 것 같아, 꿀이야.
아, 알겠어, 알겠어. 안 갈게.
가지마.
알겠어, 알겠어. 안 갈게. 가자, 가자. 안 되겠다. 지금 그만 무서워, 너. <laughs> 아니, 나보다 높은데 잘 올라가면서.
아니, 저 사람들 미친 거 아니야? 저 낭떠러지 저 끝에 저러고 있는데?
나도 한번 가보지 뭐. 어씨, 강아지들. Hello.
Hello, welcome.
No scared?
No, no scare.
아, 아, shaking my, my leg.
We grow up in nature. Yeah.
<laughs> Yeah, shaking.
Shaking. Sit down, enjoy.
Are you okay?
Yeah, I'm still alive. Good. When you are happy, we are happy.
오, 씨.
와, 이 사람들 대단하구만.
It's the best place, monastery.
Monastery?
Yeah. If you have time, you should go there.
아,
If you decide, we could help you with a mule, take you monastery and back.
아, 아, no thanks, no thanks.
아,
You're welcome.
sorry, we don't have money.
Ah, no money, no honey.
<laughs> So sad. <laughs>
No money, no honey.
Yeah.
<laughs> 예.
여기서 점심을 해결해야 될 것 같아요. 빵 사왔어요.
이게 얘네 요르단 전통
조르단.
요르단 전통 빵이래요.
빵이래요. 헬, 헬, 헬리스?
헤지스?
헬, 헤리스는 브랜드 이름이고.
페리스인가 뭐시?
아무튼 코코넛 쿠키. 음, 이거는 우리가 많이 먹어본 아몬드 쿠키랑 있잖아. 코코넛 쿠키랑 섞여져 있네. 아, 아따가.
응.
아, 여기도 잠시.
와, 시원. 아니 근데 진짜 신기한 게 그늘만 오면 시원해.
음.
맞지?
너 여기 어떻게 왔어? 고양이가 있어요. 배고파? 응, 귀여워. 응?
약과랑 비슷한데 더 부드럽고 더 달아.
음, 정말 생겼어. 저 이제 밥 먹고 갑니다.
고양이가 신기한 게 저희가 이제 막 물티슈 꺼내서 손 닦고 발채비 하니까 그냥 갔어. 미련도 안 없이. <laughs> 우리가 갈라는 거를 느꼈나 봐.
응, 안 와봐. 와, 여러분, 저희 가다가 진짜 너무 심한 거 발견했어요. 이거 보세요. <gasps>
야, 세계 칠 대 불가사의고 뭐고 없다.
페트 불가사다, 페트 불가사.
<laughs> 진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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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불가사의다.
<laughs> 칠 대 페트 불가사. 아, 이거 아마도 우물 느낌이긴 한데
아이고 매. 어, 음, 물 저장하는 용도로 썼을 것 같긴 해.
저기에 쓰레기를 담아놨네요. 다 온 것 같은데 그게 어딘지 잘. 저희 약간 길을 잃었어요.
맨날 길 잃어버리지.
저희 결국은 헉, 뭐야, 저 닭새끼 저거 깜짝 놀랐네.
그러니까 여기 사람이 산다니까?
아, 맞네. 여기 지금 저희가 여기서 출발했는데 결론은 지금 가고 있어요.
닭을 키워. 지금, 지금 우리가 여기야.
어?
저번에 베이스 레스토랑이 저건가 보다. 저...
근데 주변에 사람이 아무도 없어. 여기까지 절대 안 오나 봐요. 아, 파리! 아이고.
여기 아무도 안 오지만 저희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까봐 직접 갑니다.
어머야. 어. 아, 저기 사람 있네. 사람 있네.
뭐.
You know, there's a restaurant downtown, like at Petra.
Is it your first day in Petra?
At five.
We here, here, upstairs and
Uh, ah,
No.
downstairs. So I lost the road.
okay.
<laughs>
Okay. So yeah, you have to walk through the restaurant,
Okay, there is. Yeah.
아,
and after you will have the lot of uh, stairs.
You cross the restaurant, really.
아, one day.
One day,
Oh, okay. So don't <laughs>
<laughs> 예.
don't, don't yourself.
아.
Last chance.
<laughs>
And where are you from?
Korea, South Korea.
Oh, no.
Where are you from?
Uh, France.
France.
No, it's not dead. Oh, no, no, I need to keep it. <laughs> No, I need. I'm going to the desert tomorrow. <laughs> I need my stuff.
어, 가방이다.
You're coming from
책, 책이 많네. School? Book. 어?
No, I need to keep it for the desert.
<laughs> 저거 달라고?
달라, 달라는 것 같은데?
아. 어?
Hopla.
하나 줘?
No, no, I need to keep it.
아.
I've got long hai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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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ay.
아, 드디어 찾았습니다. 사람이 이제 사람들이 뭔가 보이고 <laughs> 여기 이제 뭐 유적지 같은 것들도 많고 정상적인 코스로 왔어.
진짜.
아, 씨, 뭔가 이상하다 했긴 했는데 맞지?
사람이 아무도 없고 그러니까 좀 이상하다 했는데 저 친구들은 하이킹 하시는 분들인가 봐요.
어,
그냥 어, 그니까 저 끝에부터 왔으니까.
저기서부터 왔대 시작을. 다시 되돌아가고 있대요.
음,
완전 페트라 구석구석 <laughs> 어, 다 다니는 것 같은데.
다 다니는 것 같은데?
아, 씨, 다 대단하다.
일단 감사합니다.
어, 일단 감사하다 진짜.
제대로 된 길을 찾았어요.
사람의 흔적이 많다.
어. 너무 더워서 안 되겠어.
아, 시원한 거 하나 먹어야겠습니다.
하나에 이천 원.
아, 먹을만하다.
레스토랑보다 싸서.
그래, 먹을만하다. 아까 사천 원이었어 하나에 콜라.
어, 맞다. 저것도 저렇게 쓰다니. 편해?
어?
편해?
어.
어이없다 진짜. <laughs> 너무 웃겨가지고 어이가 없다.
편한데?
십사 번 좀 소름 끼쳐.
제일 큰 거.
<gasps>
이게 제일 커.
와, 앵가에 깊숙이 넣어놨다.
아, 진짜.
와,
사십팔 점 삼 미터.
높이가 <gasps> 장난 아니게 크네.
어.
와, 투어 한 다섯 시간 해야 여기 올 수 있다 내가 봤을 때.
여기가 종교 회의를 하기 위한 긴 탁자를 놓기 위한 그런 공간을 <laughs> 만들기 위해 사용됐대. 여기 안에, 여기 안에 보자.
미친 거 아니야? 탁자가 있을란가?
그러니까 여기가 그냥 회의용으로 쓴 거래.
아이고 매.
저 안에.
근데 종교라는 단어가 들어가서 이해한다.
<laughs> 아, 진짜.
아, 이해한다.
아니, 종교는 모든 것을 어, 이해하게 만드는 그거잖아.
이길 수 없다. 없네.
여기는 사람이 그래도 많이 없어요. 지금 좀 늦었기도 한데 <laughs> 그래도 진짜 여기는 알카즈네에 비해서 사람이 진짜 없어.
오. 아, 이건 없는 거야.
<laughs> 아니, 독사진 가능합니다.
아, 진짜.
기다리면은 타이밍 괜찮으면.
어.
지금 아무도 없어 사람이.
이제 돌아가려고요.
어, 이제 돌아가서
돌아가면서 이제 저희가 중간을 다 빼먹었거든요.
skip, skip, skip을 해가지고.
아, 요 정도? 어, 이 정도 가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아니, 몇 거 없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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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맞아?
아, 분수 뭐 이런 거 지나가.
엄청
와, 씨. 십팔 미터 정도까지 잘 서 있어. 우리 대원, 우리 대원 괜찮습니까? 예? 저 왕의 무덤까지 갈 수 있겠어요? <laughs> 어떻게 갈 수 있겠어요? <laughs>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요.
뭐야?
갔다 오세요.
<laughs> 또 같이 가야지. 우리 일심동체니까.
맨손으로 더 있을 것 같은데요.
일로 오세요 빨리. 와, 진짜 크다.
오만 명이 다 앉아 자리는 좀 부족한데.
오만 명이 다 앉진 않았겠지? 그래도 이런 걸 만들었다는 게 대박이다.
이 사람들도 문화를 즐겼다는 거야.
그니까
노래도 즐기고 즐길 줄 아, 알았던 사람들이네.
그니까. 와, 근데 여기가 여기 이 페트라의 중심이네, 맞지? 아, 다리가 부서질 것 같아요.
<laughs> 집에 가서 쉬어야 될 것 같아요.
허벅지가 터질 것 같아요. 진짜 등산, 등산한다는 각오로 오셔야 되고, 그 진짜 어마어마한 그런 문화고, 진짜 이게 보존이 이렇게 돼 있다는 게 미친 것 같아요.
음. 오. 아마 건조해서 더 그런 걸 수 있는데 그래도 말이 안 돼.
이거는 어, 아 진짜 이걸 그때 그 사람들이 지었다고 이런 생각이 계속 들게 하고, 기술력이 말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음.
그 사람의 흔적이 진짜 다 남아있어. 뭔가 피, 피라미드나 막 이런 하나 있는 그런 거는 신전이나 이런 거는 오 개쩐다 와 이러는데, 여기는 어 사-, 살았던 그 흔적들이 어 생활들이 다 남아있고, 수로 이런 게 남아있고, 집이 있고 막 방이 있고 이러니까 또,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음, 음. 여기 살아서 그 뭐라 해야 되지? 생활들이 남아있으니까 신기한 것 같아. 음, 음. 음.
진짜
페트라 힘들지만 재밌습니다.
힘들지만 좋았습니다. 어. 하, 저희는 드디어 출구까지 왔습니다. 아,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사십 분이에요.
와,
다섯 시 사십 분.
진짜 힘들어.
아, 저희가 아홉 시 반에 나와가지고 장장 여덟 시간에, 여덟 시간에 대장정.
와,
<laughs> 괜찮습니까?
네.
<laughs> 아니 근데 진짜 그, 어, 문화나 이런 것들이 너무 대단하긴 한데, 아, 너무 힘들어서 사실 나중에 되면은 <laughs> 뭐 그거 그거 어 뭐 칠 대 불가사의고 나발이고 그냥 집에 가고 싶어요.
각오하고 오셔야 돼요. 거기서 거기야. 아, 집에 가려고요.
어.
못하겠어.
아 근데 버스표 알아보러 가야 돼.
맞다. 저희 암만으로 나중에 가야 되는데 그 버스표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음. 여기 바로 옆에 있거든요.
응, 알아보고 저희는 또 쉴게요.
아,
아, 쉬어야 될 것 같아.
내일 하루는 또 쉬고.
아, 우리 근데 너무 여행 빡시게 하는 것 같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 삼 일 쿠폰이 있는, 아, 티켓이 있는 이유가 있어. 어, 근데 우리는 근데 사실 저기를 또 가기는 좀 싫어, 맞지?
음.
하루 만에 보는 게 더 낫기도 해.
오늘도 저희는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힘이 좀 많이 없어요.
네, 죄송해요. 어쩔 수 없어요. 다리가 퉁퉁 부었어요, 지금.
<laughs> 자, 아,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